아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뭐 찾으시는 거 있으세요?
아휴, 그냥 요즘 다 게임이 재미가 없어가지고요. 좀 뭐 재밌는 거 나왔나 훑어보러 왔습니다.
음, 이거 할리갈리 한번 해보셨어요? 뭐 좀 하시나?
할리갈리요? 제가 할리갈리 대회 나가서 전국 주패한 사람이에요. 금상까지 받은 사람인데 이 정도는 밥 먹듯이 하죠.
음, 그러면 요거 한번 추천해도 괜찮겠네요.
어, 뭐, 뭔데요?
혹시 요 게임 한번 해보셨어요?
어? 지티에이? 어, 한 번도 안 해본 것 같은데요?
이 게임 해볼래?
어, 참죠! 나는 세핑, 모든 게 다 세핑, 요 세핑 세핑.
당신의 캐릭터를 선택하십시오. 코칭 교사, 콘 홍보 부장, 신입생. 코칭 교사는 팀 프로젝트 피드백 준비 때문에 바빠 선택할 수 없습니다. 콘 홍보 부장은 배움장터 영상 준비 때문에 바빠 선택할 수 없습니다.
그냥 신입생 해야겠다. 씨.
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. 당신은 신입생입니다. 문제 탐색 팀 프로젝트를 진행하십시오. 문제 탐색 팀 프로젝트는 교과 수업에서 습득한 지식과 역량을 기반으로 사회 문제를 탐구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도출하여 문제 해결 솔루션 프로토타입을 만드는 팀 프로젝트입니다. 오늘은 피드백 날입니다. 팀원들과 함께 피드백을 준비하십시오.
아, 오늘 오늘 수선 이자 피드백 날인데 누가 피드백 받으러 갈 거야? 누가 아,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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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으러 가? 누가 받으러 가?
아, 피드백 그건 우리 아, 그치.
리더가 하는 게 맞지.
우리 리더가 가장 주제도 잘 이해하고 있으니까 우리 리더가 해야지.
그니까 그리고 너가 수선이랑 제일 티키타카도 잘 맞잖아?
아니 아니 근데 아니 그
오케이. 오늘은 세상이다.
아니 그게 그게 아니 그게 아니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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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야 야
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요. 저희 팀은 파랑 크린 디코입니다. 그리고 저희는 저희 목표는 친환경.
좋아요. 잘 들었어요. 근데 세상이 프로젝트 굉장히 꽤 이제 오랜 시간 이걸 진행하고 있잖아요. 네, 처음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어느 정도 프로젝트 시간들을 충분히 주었는데, 그래서 세상이가 이걸 통해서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가 무엇인지 전 좀 궁금해요. 굉장히 많은 자료를 가지고 왔지만 사실 그 자료에 팩트도 없고 논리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. 그럼 이거 가지고 도대체 무엇을, 누구를 설득하고 무엇을 전달하고 싶은 거죠?
나는 새삥 모든 게 다 새삥 이걸 저도 브랜드 오는 디엠이 오는 느낌으로 우리 피티 디자인을 한번 해보자고.
좋아, 좋아.
약간 새삥 새삥하게 약간 초록초록 그린.
아,
뭐야, 망했어? 왜? 왜 그래?
아, 말해 뭐하냐 진짜.
왜, 왜, 왜 그래? 어떻게 됐어?
말해 뭐하냐 이씨.
네 얼굴보다 망한 게 어딨다고 그래. 어떻게 됐는데? 말해봐.
야, 피트릭 반영하자. 어. 여기서 게임이 끝나? 저기요, 이 편 있죠? 지티에이 이 편 있잖아요. 지티에이 이 편 주라고요. 지티에이 이 편! 지티에이 이 편! 이 편! 이 편 내놔! 이 편 내놓으라고!
아유, 나와요, 나와요, 나와요. 줄게, 줄게, 줄게. 아, 정말 진짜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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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빨리, 빨리, 빨리.